어, 안 돼. 문제 드려요. 문제 드려요. 문제 드리겠습니다.
시작하세요. 떡볶이. 떡볶이. 얘기하면 어떡해?
어, 자, 멈춰주세요. 멈춰주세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아, 재민 씨, 아.
아 꽁트구나.
여기 왜요 왜요?
아 꽁트야?
잠깐만요. 아니 제가 아 내가 이벤트를 안 했네. 절대 단어를 직접적으로 말씀드리지 말라는 멘트를 제가 빼먹었네요.
아 진짜. 아.
저의 mistake.
어 너무 당당했어.
아 내가 이걸 이걸 빼먹었어요.
너무 당당하게 떡볶이.
아
아, 아 지금 알았어. 자, 자, 다시 가겠습니다. 자, 몰랐던 것처럼. 자, 준비, 시작!
아이스크림, 떡볶이, 아이스크림, 떡볶이.
자, 정답!
어, 맞았어, 맞았어.
맞췄어요. 네, 맞았어, 맞았어, 맞았어.
왜요? 맞았어, 맞았어. 그래요? 예. 자, 두 번째, 두 번째.
엘사, 어, Let It Go, 겨울왕국,
엘사?
정답!
생일 때 먹는 거.
트리트먼트,
생일.
젤리, 젤리버거,
젤리, 젤리 버거.
이게 뭐야? 젤리버거,
젤리 버거.
달리,
Happy birthday to you.
떡, 주라도?
주라도.
주라기 월드? 주라 주라?
자.
셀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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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카
어? 진짜 못해.
자, 헤드셋 빼주시고요. 자, 지금 두 문제를 맞췄어요. 자, 떡볶이와 겨울왕국 맞췄는데요.
네. 네.
자, 전혀 안 들리고 지금 너무 어려웠어요.
전혀 안 들리고 너무 어려웠어요.
자, 지금, 아니, 아니, 설명을 잘했어요, 지금 재민 씨가.
뭐, 뭐 마지막 마지막 거 뭐였어?
아니, 아니, 슈가. 자, 지금 제가 또 다시 1분을 드리고 세 문제를 지금 그냥 게임으로 맞춰볼 거예요.
네. 아 좋아요.
자, 지금 다시 한번 1분 드릴 테니까 세 문제 다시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정확히. 자, 자 준비. 시작!
생일 스테이크 생일 스테이크 새 기.
탱크.
뭐? 새 일. 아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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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닐 것 같은데 이거 못할 것 같은데. 아 틀렸어.
생일.
새.
어, 예, 말해주세요. 자, 다시, 다시 계속 해보세요.
생일. 생일 먹는 거.
아, 새끼 먹는 거. 삼시세끼, 삼시세끼. 삼시세끼.
생일 때 먹는 거.
잘 때 먹는 거?
생일 때.
자, 아니 근데 중간에 왜 그랬던 거, 왜 그랬던 거예요 지금?
진짜 잘해. 그 중간에 그 베이비 때문에
아 중간에 생일이라고 말했는데 뭐라고 들은 거예요? 솔직히 말해봐요. 괜찮아요. 그거 뭐 나쁜 거 아닌 것 같은데.
삼시세끼라고.
아 그래서 자꾸 런진이가 어, 말 못하겠다고 생일이라고 말했는데 듣, 이제, 이제 듣기로는 새끼로 들었나 봐요.
삼시, 삼시세끼.
어. 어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삼새끼.
네.
그러니까 생일 케이크를 말하고 싶었나 봐요.
아, 생.
생일 먹는 거.
아, 그랬구나.
그리고 아까 어- 어디 휴가 갔던 거 얘기했죠. 휴가 갔던 거.
휴가요?
그너 제주도. 휴가 갔을 때 어.
제주도?
휴가 어디로 갔다 왔어요?
제주도로 갔다 왔어요.
그래요, 제주도. 제 마지막 문제는 도전도 못 해보고.
에 진짜 어려워.
은하수였는데, 은하수.
아, 아깝다.
징징자리 어려워 징징자리.
자, 두 개 문제.